우리가 생각하는 멋있는 사람이란 무엇일까? 잘생기거나 이쁜 사람을 말하는 건지, 운동을 열심히 해서 몸매가 좋은 사람을 말하는 건지, 학식이 많아 아는 게 많은 사람을 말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나랑 맞는 사람이 멋있는 사람인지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람으로서 찐, 멋진 사람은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멋있어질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배워서 쓸 수 없는 공부는 의미가 없다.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공부가 진정한 공부다. 변하지 않는 인간을 변하게 만드는 유일한 기회가 있다. 바로 후회할 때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단단한 몸가짐에서 나온다. 길은 정해지면 바꿀 수 없지만 걸음은 내가 정할 수 있다. 자신에게 엄격하고 타인에게 너그러우면 평화로운 세상이 된다. 진정한 용기란 결정해야 하는 상황에서 한 번 더 생각하는 분별이다. 강자는 머리를 숙여 자신의 정수리를 보여준다. 남들이 나를 알아주길 바라기보다 남들 앞에서 떳떳할 수 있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 눈과 귀가 끌리는 것보다 마음의 중심이 향하는 곳을 잘 살펴보라. 자존심은 고집이 아닌 부끄러움을 아는 데서 시작한다. 자부심이 지나치면 교만하게 보인다. 오늘 행하지 않고 내일이 있다고 말하지 말라. 이성적 냉철함과 감성적 따뜻함이 어우러져야 세상을 다스릴 자격이 생긴다. 인생은 짧다. 중요한 일을 시급하게 하기에도 시간이 모자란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에게는 중심이 있다. 마음에 중심을 곧게 세운 사람을 어른이라고 한다. 인간에게 쓸모없는 감정은 없다. 단지 다스리지 못하는 감정만이 있을 뿐이다. 욕망은 바닷물 같아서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이 나는 악순환에 빠진다. 술에 취하는 것은 하룻밤이면 끝나지만 뜻에 충실하지 않으면 평생을 취해서 산다. 마음을 단단하게 붙잡기 위해서는 먼저 흔들리는 마음을 인정해야 한다. 배움이란 매일 채워도 끝이 없다. 나를 깨닫는 과정은 나를 아는 데에서 시작한다. 그 끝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결과를 두려워하기 전에 먼저 시작하라. 모든 시작은 위대하다. 마지막 순간까지 멈추지 말고 성장하라. 인간은 격하게 행동했을 때가 아니라 잠시 멈췄을 때 오히려 길을 찾아낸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 모든 죽음에는 저마다의 무게가 있다. 그러나 어떤 죽음도 삶보다 무겁지는 않다. 인간을 만드는 것은 태어나면서 타고난 기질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만들어가는 태도다. 꿈은 마냥 기다려야 할 신기루가 아니라 나의 실천으로 이루어지는 현실이다. 인간의 격은 축적한 지식이 아닌 드러난 태도로 증명된다. 성을 내는 것은 쉽다. 참고 넘기는 것도 어렵지 않다. 낮은 목소리로 분노하는 것이 가장 어렵다. 어른의 분노란 낮은 목소리에 단 한마디를 담아 표현하는 것이다. 많은 것을 듣되 의심스러운 부분을 빼고 조심스럽게 말하면 허물이 적다. 많은 것을 보되 위태로운 부분을 빼고 조심스럽게 행하면 후회하는 일이 적다. 아이는 세상에 나와 말을 익히고 노인은 세상을 겪으며 침묵을 배운다. 말을 하는 것도 공정하기가 쉽지 않고 듣는 것도 공정하기가 어렵다. 말이 입안에 맴돌 때는 내 것이지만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나를 휘두르는 주인이 된다. 내가 뱉는 말이 나의 그릇이 된다. 그릇에 무엇을 담는가는 오롯이 나의 몫이다. 말을 쉽게 하면 진실함이 없고 말이 수다스러우면 지루하고 말이 방자하면 거슬리게 되고 가는 말이 무례하면 오는 말도 무례해진다. 허물을 지적하는 말은 고백하듯 조심스럽게 해야 겨우 상대에게 닿는다. 속이 비어 있으면 길게 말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 변명이라고 일컫는다. 군자는 말을 아끼고 소인은 말을 앞세운다. 말이 많아지면 어느새 쌓여 쓸데없는 행동을 하게 된다. 말이 많으면 빨리 궁해지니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것만 못하다. 군자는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고 소인은 말로 행동을 변명한다. 먼저 행동으로 보여주고 말은 그 후에 해야 한다. 내가 가진 지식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라. 타인에 대한 너그러움은 자신에 대한 엄격함에서 나온다. 군자는 세 번 변한다. 멀리서 바라보면 위엄이 있고 가까이 다가서면 온화하며 말을 들어보면 엄정하다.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하지만 한치의 어긋남도 없는 사람이야말로 일상에서 품격을 갖춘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다. 어른스러움이란 세월에 따라잡히지도 세월을 거스르려 하지도 않고 기꺼이 나이다워지는 것이다. 새벽은 어른의 시간이다. 새벽은 어제의 나와 헤어지게 해주고 오늘의 나를 준비하게 해준다. 평생의 계획은 어릴 때 있고 1년의 계획은 봄에 있으며 하루의 계획은 새벽에 있다. 어제와 오늘이 교차하는 순간 나는 새로워진다. 변화를 강요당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먼저 변하는 것이다. 어른의 도리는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구분하는 것이다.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 그 일에 관여하지 마라. 고난은 마음의 근육을 키워준다. 어른이 단단한 까닭은 겪고 온 무수한 고난을 주름에 갈무리했기 때문이다. 사연은 눈빛으로 담기고 세월은 주름으로 새겨진다. 얼굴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이 얼굴로 드러나는 것이다. 속으로 마음을 쏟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 얼굴도 변하는 것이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에게는 중심이 있다. 마음에 중심을 곧게 세운 사람을 어른이라고 한다. 섬세하게 살피고 한결같이 지켜 그 중심을 붙잡아야 한다. 중심이 바로 선 사람은 모든 책임을 자신에게서 찾는다. 인간은 격하게 행동했을 때가 아니라 잠시 멈췄을 때 오히려 길을 찾아낸다. 멈추는 것이 정해진 후에야 마음이 고요해지며 그 후에 생각해야 얻을 수 있다. 어른이란 이미 완성된 사람이 아니라 정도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날마다 몸부림치는 존재다. 어른은 말을 할 때 신뢰가 있어야 한다. 고집하지 않고 행할 때 결과가 있어야 한다. 초연함이란 욕망에 무뎌지는 것이 아니라 욕심에 휘둘리지 않도록 마음의 중심을 세우는 것이다. 마음이 없으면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고 먹어도 그 맛을 모른다. 이를 수신제가라 하니 그 마음을 바르게 함에 힘써야 한다. 어진이는 근심하지 않고 지혜로운 이는 미혹되지 않고 용감한 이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람을 만나는 가장 어른스러운 태도는 사람에 대해 미리 실망하지 않는 것이다. 남이 속일까? 남이 나를 믿지 않을까? 미리 염려하지 말라. 성공의 길은 다양하지만 실패의 길은 포기 하나뿐이다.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실패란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다. 공부란 환경에 굴하지 않는 꾸준함이다. 책을 읽는 것은 자기 자신을 정리하고 다듬는 과정이다. 삶의 격을 높이는 것은 시위나 신분이 아니라 부지런함이다. 밑바닥에서부터 배워야 경지에 도달할 수 있다. 그것이 진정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다. 배움에도 용기가 필요하듯 용기에도 배움이 필요하다. 무모한 용기를 앞세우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어지럽힌다. 청년의 당당함은 해낼 수 있다는 가능성에서 나온다. 어른의 당당함은 해냈다는 긍지에서 나온다. 공부는 사람을 깨닫고 사람을 사랑하는 과정이다. 그 시작은 나를 알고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물들이고 싶거든 먼저 물들어라. 소통은 당신과 내가 다르지 않다는 깨달음에서 시작되고 예의는 나를 대하듯 타인을 대하는 데서 시작된다. 살면서 겪어본 사람이 많을수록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와 아량도 커진다. 내가 초대받기 위해서는 먼저 남을 내 안으로 초대해야 한다. 마음을 얻고 싶다면 자신의 마음부터 꺼내라. 배워서 쓸 수 없는 공부는 의미가 없다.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공부가 진정한 공부다. 변하지 않는 인간을 변하게 만드는 유일한 기회가 있다. 바로 후회할 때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단단한 몸가짐에서 나온다. 길은 정해지면 바꿀 수 없지만 걸음은 내가 정할 수 있다. 자신에게 엄격하고 타인에게 너그러우면 평화로운 세상이 된다. 진정한 용기란 결정해야 하는 상황에서 한 번 더 생각하는 분별이다. 강자는 머리를 숙여 자신의 정수리를 보여준다. 남들이 나를 알아주길 바라기보다 남들 앞에서 떳떳할 수 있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 눈과 귀가 끌리는 것보다 마음의 중심이 향하는 곳을 잘 살펴보라. 자존심은 고집이 아닌 부끄러움을 아는 데서 시작한다. 자부심이 지나치면 교만하게 보인다. 오늘 행하지 않고 내일이 있다고 말하지 말라. 이성적 냉철함과 감성적 따뜻함이 어우러져야 세상을 다스릴 자격이 생긴다. 인생은 짧다. 중요한 일을 시급하게 하기에도 시간이 모자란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에게는 중심이 있다. 마음에 중심을 곧게 세운 사람을 어른이라고 한다. 인간에게 쓸모없는 감정은 없다. 단지 다스리지 못하는 감정만이 있을 뿐이다. 욕망은 바닷물 같아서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이 나는 악순환에 빠진다. 술에 취하는 것은 하룻밤이면 끝나지만 뜻에 충실하지 않으면 평생을 취해서 산다. 마음을 단단하게 붙잡기 위해서는 먼저 흔들리는 마음을 인정해야 한다. 배움이란 매일 채워도 끝이 없다. 나를 깨닫는 과정은 나를 아는 데에서 시작한다. 그 끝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결과를 두려워하기 전에 먼저 시작하라. 모든 시작은 위대하다. 마지막 순간까지 멈추지 말고 성장하라. 인간은 격하게 행동했을 때가 아니라 잠시 멈췄을 때 오히려 길을 찾아낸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 모든 죽음에는 저마다의 무게가 있다. 그러나 어떤 죽음도 삶보다 무겁지는 않다. 인간을 만드는 것은 태어나면서 타고난 기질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만들어가는 태도다. 꿈은 마냥 기다려야 할 신기루가 아니라 나의 실천으로 이루어지는 현실이다. 인간의 격은 축적한 지식이 아닌 드러난 태도로 증명된다. 성을 내는 것은 쉽다. 참고 넘기는 것도 어렵지 않다. 낮은 목소리로 분노하는 것이 가장 어렵다. 어른의 분노란 낮은 목소리에 단 한마디를 담아 표현하는 것이다. 많은 것을 듣되 의심스러운 부분을 빼고 조심스럽게 말하면 허물이 적다. 많은 것을 보되 위태로운 부분을 빼고 조심스럽게 행하면 후회하는 일이 적다. 아이는 세상에 나와 말을 익히고 노인은 세상을 겪으며 침묵을 배운다. 말을 하는 것도 공정하기가 쉽지 않고 듣는 것도 공정하기가 어렵다. 말이 입안에 맴돌 때는 내 것이지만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나를 휘두르는 주인이 된다. 내가 뱉는 말이 나의 그릇이 된다. 그릇에 무엇을 담는가는 오롯이 나의 몫이다. 말을 쉽게 하면 진실함이 없고 말이 수다스러우면 지루하고 말이 방자하면 거슬리게 되고 가는 말이 무례하면 오는 말도 무례해진다. 허물을 지적하는 말은 고백하듯 조심스럽게 해야 겨우 상대에게 닿는다. 속이 비어 있으면 길게 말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 변명이라고 일컫는다. 군자는 말을 아끼고 소인은 말을 앞세운다. 말이 많아지면 어느새 쌓여 쓸데없는 행동을 하게 된다. 말이 많으면 빨리 궁해지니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것만 못하다. 군자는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고 소인은 말로 행동을 변명한다. 먼저 행동으로 보여주고 말은 그 후에 해야 한다. 내가 가진 지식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라. 타인에 대한 너그러움은 자신에 대한 엄격함에서 나온다. 군자는 세 번 변한다. 멀리서 바라보면 위엄이 있고 가까이 다가서면 온화하며 말을 들어보면 엄정하다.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하지만 한치의 어긋남도 없는 사람이야말로 일상에서 품격을 갖춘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다. 어른스러움이란 세월에 따라잡히지도 세월을 거스르려 하지도 않고 기꺼이 나이다워지는 것이다. 새벽은 어른의 시간이다. 새벽은 어제의 나와 헤어지게 해주고 오늘의 나를 준비하게 해준다. 평생의 계획은 어릴 때 있고 1년의 계획은 봄에 있으며 하루의 계획은 새벽에 있다. 어제와 오늘이 교차하는 순간 나는 새로워진다. 변화를 강요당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먼저 변하는 것이다. 어른의 도리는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구분하는 것이다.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 그 일에 관여하지 마라. 고난은 마음의 근육을 키워준다. 어른이 단단한 까닭은 겪고 온 무수한 고난을 주름에 갈무리했기 때문이다. 사연은 눈빛으로 담기고 세월은 주름으로 새겨진다. 얼굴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이 얼굴로 드러나는 것이다. 속으로 마음을 쏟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 얼굴도 변하는 것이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에게는 중심이 있다. 마음의 중심을 곧게 세운 사람을 어른이라고 한다. 섬세하게 살피고 한결같이 지켜 그 중심을 붙잡아야 한다. 중심이 바로 선 사람은 모든 책임을 자신에게서 찾는다. 인간은 격하게 행동했을 때가 아니라 잠시 멈췄을 때 오히려 길을 찾아낸다. 멈추는 것이 정해진 후에야 마음이 고요해지며 그 후에 생각해야 얻을 수 있다. 어른이란 이미 완성된 사람이 아니라 정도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날마다 몸부림치는 존재다. 어른은 말을 할 때 신뢰가 있어야 한다. 고집하지 않고 행할 때 결과가 있어야 한다. 초연함이란 욕망에 무뎌지는 것이 아니라 욕심에 휘둘리지 않도록 마음의 중심을 세우는 것이다. 마음이 없으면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고 먹어도 그 맛을 모른다. 이를 수신제가라 하니 그 마음을 바르게 함에 힘써야 한다. 어진이는 근심하지 않고 지혜로운 이는 미혹되지 않고 용감한 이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람을 만나는 가장 어른스러운 태도는 사람에 대해 미리 실망하지 않는 것이다. 남이 속일까? 남이 나를 믿지 않을까? 미리 염려하지 말라. 성공의 길은 다양하지만 실패의 길은 포기 하나뿐이다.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실패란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다. 공부란 환경에 굴하지 않는 꾸준함이다. 책을 읽는 것은 자기 자신을 정리하고 다듬는 과정이다. 삶의 격을 높이는 것은 시위나 신분이 아니라 부지런함이다. 밑바닥에서부터 배워야 경지에 도달할 수 있다. 그것이 진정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다. 배움에도 용기가 필요하듯 용기에도 배움이 필요하다. 무모한 용기를 앞세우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어지럽힌다. 청년의 당당함은 해낼 수 있다는 가능성에서 나온다. 어른의 당당함은 해냈다는 긍지에서 나온다. 공부는 사람을 깨닫고 사람을 사랑하는 과정이다. 그 시작은 나를 알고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물들이고 싶거든 먼저 물들어라. 소통은 당신과 내가 다르지 않다는 깨달음에서 시작되고 예의는 나를 대하듯 타인을 대하는 데서 시작된다. 살면서 겪어본 사람이 많을수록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와 아량도 커진다. 내가 초대받기 위해서는 먼저 남을 내 안으로 초대해야 한다. 마음을 얻고 싶다면 자신의 마음부터 꺼내라.